시간은 광고 시간인데요. 네, 먼저 우리 아프리카에서 어, 나이저리에서 우리 이태원 열방지자교회 우리 단임 목사님 이신 써니 목사님께서 어, 친구분을 한번 나이저리에서 모셔왔습니다. 어, 의사 선생님이신데 베스트 포이에마라는 분을 모셔왔는데 우리 써니 목사님께서 한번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s 스 with y o u comfort, with your friends. Yes. 딱 딥어머? 예. 네 도착한 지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시간 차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방 제작교회 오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그래, 선생 목사님, 이건 어, 박수 환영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을 전하면 참 좋겠는데 네, 오늘 시간이 많지 않아서 오늘은 소개만 하고 그다음에 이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금요일 3일 부흥회 때 여자 목사님이신데 굉장히 한 은사가 많으시고 정말 능력이 많으신데 이번에 하계 성전에서 오전에 설교하시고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멘멘 yeah, yeah, um, uh, This is um, a wonderful woman of God. Yeah, she, 이 귀한 여정은 너무나 놀라운. 아, 하나님의 여종이 있니다 이포마. 전도자. 정말 의사 선생님이시고 전도자이신 우리 이포마를 소개합니다. 네, 이 여종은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음. 아, 아, right? yes, 이틀 me. 전에 한국에 이렇게 오셨습니다. this is the first time yeah first time yeah, 첫 번째로 오신 이틀밖에 안 되셨는데 이렇게 초롱한 모습으로 오늘 강단에 섰습니다. and when she came so she saw what is going on in the country and she s a i d wow. 와 한국에 오자마자 <laughs> 한국이 보니까 너무나 이렇게 발달된 모습 발전된 모습 보고 너무나 놀리신 것이 바로 지금의 마음이랍니다. she said that e v e n in korea that god h a s people 예 yeah, 그리고 한국에 이렇게 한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에 대해서 저 경제적으로 놀래고 영적으로 지금 굉장히 놀랬다고 말씀합니다. So she saw the heart of worship that the people of Korea have. Yeah, 예, 정말 한국 사 얼마나 예배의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많다는 것을 우리 여종이 지금 깨닫고 굉장히 도전을 받았습니다. So she said that she is going to have time in order to talk about. It. 예, yeah, 앞으로 한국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것을 마음에 지금 뜨거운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와, so so yeah. wow, 우리 포에마 이 목사님은 정말 한국만이 아니라 미국에서 또 런던 영국 런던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너무나 귀한 여종이십니다. s 이 여정은 이 의사 의료 분야에서 지금 박사님으로 일하십니다. 예. Yeah, 이 여정은 의사이면서도 의료 분야에서 탁월하지만 하나님은 정말 치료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여정이 간증하시는데 강력한 치료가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As a matter of fact, she is a scientist. 이여동 과학자입니다, 과학자. In a medical field. 예, 의료 분야에 과학자 시죠. But she said that God is greater than what they know as a scientist. 예, 의사들이 아는, 과학자들이 아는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여동이 지금 한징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She said she has seen so many cases. that in medical field they can n o t handle, but when they pray, God 음. take care of it. 하나님 오리이들이 우리 옆 나라는 고칠 수 없는 거를 이 정말 기도의 자리로 가져갈 때 하나님께서 많은 아이들을 치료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여정이 지금 간증하고 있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So because of that, she is traveling everywhere 음. to tell people. 그래서 이 여종은 전국에 전세계 다니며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을 치료한다는 사실을 간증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Like to yeah, uh, 이 여정을 양 목사님에게, 패스트 필러에게 소개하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이렇게 여기 오겠다고 했을 때 목사님은 케이 uh, 이렇게 오게 하셔서 저는 정말 uh, 기쁘고 uh, 좋습니다 Amen. Yeah, I'm so happy to see you Amen, yeah, thank, thank you, you, you. so much <laughs> I love you 예, 나는 한국 사람 사랑하고 한국을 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와. 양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과 또 복음의 역사가 나이저에도 강력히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네, 저희 나이지리아 대학에도 양 목사 초대하기 원하고 여러분, 다 초대하기 원하니까, 오셔서 함께 정말 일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yeah. okay, Let's pray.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Heavenly Father, bless Pastor Sonny and Toyema. Lord, bless them. Lord, give them your wisdom and strength, power, anointing, so that they may deliver your message in Korea, but also all nations. Lord, bless them. Lord, touch them. Yes. Lord, bless their family, their country. Lord, uh, bring a lot of good things uh, that they need. Lord, thank you so much. In Jesus' name we pray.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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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Jesus. I upon your life in Jesus' name. Amen. Amen. Every cancer, every diabetes, every hypertension disappear right now. 예. Yeah, 모든, 모든 암과 그리고 당뇨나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사라지를 치어다 yeah, 사라지를 치어다 yeah, 사라지를 치어다 yeah, 이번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목사님도 금요일 날 가시니까 시간 조정해서 여기에서 말씀을 전할 때 놀라운 치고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yeah, 아멘 yeah, 써니 목사님은 우리 이태원 교회 열방지사 교회 사회관지 한 10년 됐는데 써니 목사님은 나이제리에서도 영향력 있는 분이시고 한국에서는 사업가입니다. 사업가. 우리 처음 개척할 때 우리가 오히려 도와줘야 되는데 써니 목사님이 교회 건축할 때 많이 홍금해 주시고 지금 대구에서 공장을 이렇게 운영하시고 또 한국의 냉장고 또 여러 가지 자전거 중고 유스톤을 잘 모아가지고 아프리카로 수출하는 그 일드라 합니다. As senior Mrs. Sandy for some more time. I'm very thank f u l for your support and friendship many things. Yeah, I s a l u t e you. 아 네. 저 뜨거운 박사 한번 해 주겠습니다. 아니! 아 네. <laughs> 아 선임 네. 어, 목사님은 거의 almost the 20, 20년 살았는데 아 어, 사모님은 어, 숙대를 졸업 숙대 석사기 영 한국말 되게 잘하시는데, 써니 목사님이 여전히 한국말을, 아, 조금밖에 못하세요. <laughs> 근데 너무 존경하고 너무 축복합니다. 지금 학예성전 영어를 담당하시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큰 역사 이루길 바랍니다.